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썼던 듯이 오늘은 드디어 이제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에 관한 회사의 그 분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썼던 코멘트, 그러니까 카페에 가보시면 작년 9월 17일자에 LG화학이 이제 자회사를 분리한다. 그때는 회사 이름이 없었으니까 제가 그냥 LG 배터리라고 썼지만 결국 이제 LG 글로벌 에너지인가 뭐 이름이 좀 바뀌었죠. 멋있게. 그렇게 한다고 얘기가 나왔는데요. 최근에 들어서는 지금 SK가 SK텔레콤하고 SK스퀘어인가로 나눴고요. 회사를 분할을 시켰고요. 근데 그거는 인적 분할을 했어요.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히, 말이 좀 어려워서 그런데, 한국말이 좀 어려워서 그런데, 인적 분할이라는 얘기는 기존에 있던 회사가 자회사를 분리를 시키면서 그 자회사에다가도 기존에 갖고 있던 사람들의 지분을 골고루 나눠주는 아주 투자가들 입장에서 되게 좋은 거죠. 고마운 거죠. 2월 달에 독일의 다임러 벤츠가 자기 자동차하고 트럭 부문을 인적 분할을 해서 35대 65로 나눠갖고 35는 다임러가 가져가고 65%는 기존 지주들한테 나눠준다고 발표했거든요. 그게 바로 인적 분할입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둘 다 떴어요. 예, 서로 상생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아침에 썼던 그 LG화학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이라고 그러죠. 이거에 대한 문제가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 거죠. 제가 썼듯이 LG화학이 지금 17일 날에 69만 7천 원이었어요. 예, 오늘은 지금 얼마나 한번 볼까요? 오늘 아마 또 빠지겠죠. 지금 주가들이 많이 빠지고 있으니까요. 한번 제가 볼게요. LG화학. 네, 3.59% 하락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 연초 대비해서 24.41% 하락하는 중입니다. 네, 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죠. LG화학이라는 데가 LG 배터리를 만들다 보니까, 자동차 배터리를 만들다 보니까 투자들은 아, 나는 자동차 배터리에 관심이 있어 라고 투자를 했는데 얘네들이 그걸 안 하고 LG화학에서 분사를 시켜버려갖고 지분을 하나도 안 주고 새로운 LG 그 배터리 회사를 새로 만들다 보니까 기존의 투자가들은 그럼 나는 화학주나 아무 의미도 없는 LG화학 왜 사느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팔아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의 상장일이 1월 달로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돈 모아야 되니까 이거 기존에는 LG화학 주식 팔아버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들어가겠죠. 뭐 그런 게 지금 현재 지금 나타나는 일인 겁니다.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죠. SK이노베이션도 SK온인가 하는 회사로 나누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SK이노베이션 주가 빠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투자가들은 나는 이 회사가 올라갈 것 같아. 왜? 내가 좋아하는 배터리 뭐 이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신뢰를 배반한 거죠, 기업이. 기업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이 내가 100% 갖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그걸 돈을 벌려면 그거를 딴 걸 나눠 갖고 그 회사에 갖고 또 신규 투자자금도 받아야 되고 IPO도 하고 이러려면 수많은 개인 지주들을 생각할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그냥 지네가 그냥 들고 가는 거죠. 기존 주주들 나 몰라라 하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하지만 지네들이 나중에 관리하기도 편하고 팔아먹기도 편하고 투자받기도 편한 거니까. 근데 이제 인적을 한다는 얘기는 지금 SK텔레콤과 SK스퀘어라든지 다임러 벤츠라든지 뭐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는 이거는 우리 상생 공존하겠다. 우리 지분 쭉 나누면서 가져가겠다. 그래서 거기에 투자하면서 같이 가자. 이런 생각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그런 것들은 많이 오르는 거고요. 얼마 전에 또 포스코 철강이랑 그 기타 다른 것들을 나눈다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것도 인적 분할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빅 엿을 먹였죠. 물적 분할했죠. 그럼 주가도 빠졌고. 그러니까 포스코조차도 아, 나는 철강은 철강대로 하고 딴 건 니네 가져가는데 니네 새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포스코도 새로운 신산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 산업에 대한 지분은 기존의 포스코의 철강을 보고 투자했던 사람들 또는 미래를 보고 투자했던 사람들한테는 주식을 하나도 안 준 거죠. 약간 배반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또 있고, 또 하나는 왜 주식들이 많이 빠지냐면 대부분 ETF가 이게 대부분의 ETF는 액티브하지 않고 패시브합니다. 그냥 사놓고 그냥 사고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기존에 정해져 있는 여러 가지 요소를 보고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자동차 배터리 하면 무조건 LG화학, SK이노베이션 샀다가 다시 LG 에너지 솔루션, SK이노베이션 밑에 SK온 이런 식으로 나눠버리면 그 ETF들은 그 주식을 팔아야 돼요. 팔고 새로운 SK온 또는 LG 에너지 솔루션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ETF가 빠질 것이고 그러면 다시 주가가 빠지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가들이 반대하는 겁니다. 니네 할 거면 제대로 하지 왜 기존의 투자들한테 지분도 안 주면서 이렇게 니네끼리 하느냐라는 걸로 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누가 좋고 누가 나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예, 이게 뭐 주주 입장에서는 주주들은 나는 너들을 위해서 투자를 했는데 기다렸는데 이게 뭐냐라고 하는 거죠. 얼마 전에 빅히트라고 그 우리 유명한 BTS를 가지고 있는 빅히트가 상장을 했을 때 주가가 엄청 떴다가 왕창 빠진 이유는 하이브라고 하는 회사를 이름 바꿔갖고 우리는 BTS 하이브에서 BTS만 빼가지고 하는 게 하이브가 돼버렸고 BTS 빅히트는 그대로 남아졌단 말이에요.
똑같은 거죠. 투자가들이 나는 BTS 오빠들을 보고 투자를 했는데 갑자기 BTS는 없어지고 이상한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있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투자하게 됐네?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다행히 빅히트는 그래도 여러 가지 몇 개 엔터회사하고 합병도 하고 그래갖고 소속사의 엔터테이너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까지는 실망하지 않죠. 그리고 같은 업종이니까요. 그러나 LG화학이나 LG에너지솔루션은 다른 거잖아요. SK이노베이션과 SK온과 또 포스코와 포스코 새로 만든 회사들은 다른 거잖아요. 업종들도. 그러면 이거 투자가들은 혼동을 가는 거죠. 같은 업종도 아니고 다른 업종으로 나눠버렸으니까. 그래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러한 것들을 투자를 하되 이것이 만약에 뭐 주가가 분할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일단 팔고 나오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앉아갖고 울고불고 뭐 항의하고 뭐 청와대 뭐 청원서를 써내봐야 그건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고요. 우리 자유경제 자본시장이잖아요. 우리나라가 공산주의도 아닌데 나라에다가 맨날 청원 올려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 하기 전에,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미리 팔아버리는 게, 작년 9월에 그럼 SK LG화학 팔았으면 됐죠. 뭐하러 지금까지 들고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투자가들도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가들이 공부 안 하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결국은 손해봅니다. 그게 올해 투자의 테마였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풍수에다가 올해는 투자가들이 공부를 안 하면 돈을 벌 수가 없다 라고 분명히 제가 적었었고요. 내년도 풍수는 조금 더 다릅니다. 내년도 풍수 제가 지금 못 쓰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뭐 역병도 참고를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검토할 것이 많아지다 보니까 풍수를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함부로. 그런데 내년에는 굉장히 재미난 일들이 풍수에 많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